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예, 안녕하세요. Leemyan입니다. 오늘도 예, 아니죠. 오늘은 좀 정시에 시작을 했네요. 제가 원래 방송 예정 시간이 항상 이제 9시인데 오늘 웬일로 예, 정시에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될 줄은 예, 딱히 의도하지 않았고요. 그냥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예, 그렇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냥 편안하게 바로 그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일단 인사 먼저 하고 해야겠죠? 일단 길드에 잠깐 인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이제는 어제 이제 로체스트에 진입을 했죠. 스킬 포인트 조금 쌓이긴 했는데 아직은 좀 예, 스킬 포인트 자체가 예, 많이 부족한 편이라 그래도 이건 찍어야겠죠. 9랭크가 최대 랭크네. 예, 일단 이건 먼저 최대 랭크 찍었습니다. 일단 이건 최대 랭크를 찍었고 차차 이제 그 다음부터는 보면 될 텐데 잠시만 일단 좀 모니터링 좀 하고 진행할게요. 광고가 나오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잘 나오고 있네. 예, 됐습니다. 그럼 모니터링 여기까지 하고 잠시만 이제 마무리 점검 좀 할게요. 예, 잠깐 테스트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이게 어제 인원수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어제 한 명으로만 나왔는데 예, 제가 아는 사람만 해도 2명 내지 3명인데 왜 한 명으로 나왔는지는 전 전혀 모르겠고요. 이게 설마 로그인 한 사람만 쳐주는 건가 해가지고 아이디도 만들라고 했습니다. 오늘 심지어. 물론 안 해줄지도 몰라요. 그거는 모르겠고 일단 한번 테스트하는 겸해서 싹 테스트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방송을 찍으면서 느꼈던 건데 확실히 예, 편집하면서 하면은 약간의 렉이 있습니다. 근데도 예, 편집을 해야 돼요. 예, 죄송합니다. 잠깐만 이것 좀 편집 좀 걸고 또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약간의 렉은 좀 따라오지만 너무 그 차이가 좀 커서 안 할 수는 없다는 거를 어제 다시 확인을 했고요. 제가 올린 부분이 어디까지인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걸 보면 되나? 이건가? 예, 일단 뭐 이거 해놓고 또 왔다 갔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또 잠깐 편집 좀 만지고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저 어디로 가야 됐죠? 그리고 제가 착각이 아니라면은 지금 레벨업이 멈춘 것 같아요. 엄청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65레벨을 또 찍어야지 퀘스트가 생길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아, 일단 참가해본 다음에 하라는 건 영광의 인장 이런 건 의미 없고, 게렌의 부하 59만 이거 하면 레벨업 하려나? AP 그리고 100을 주네요. 일단 이거 먼저 갔다가 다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개소리 했네. 죄송합니다. 코렌으로 정기 운행을 타면은 260초, 예, 바로 내려주고, 예, 마차 타기 즉시 운행으로 가야겠죠? 2,000원이 그렇긴 한데 이거라도 써야 좀 빨리빨리 진행이 되니까. 그렇다고 2분 동안 딴짓 할 순 없잖아요. <laughs> 예, 참 이게 딜레마긴 해요. 2분 동안 딴짓하기도 그렇고 안 그러자니 좀 그렇고. 웬일이신가 하고, 게렌의 부하, 신참, 강화, 게렌보다 나은 이런 게 있나봐요. 근데 뭐 되는 것 같은데, 코렌 마을에 가서 얘 이제 강화도 시켜주네요. 이제 일단 얘 선택해서 뭐 이제 강화를 배우러 왔다. 창창 알려드리다. 먼저 받고, 아, 견본품이라는 걸 주네요. 이렇게 편은 진행되고 아이템 리스트가 나타나고, 아, 이거 성공확률 보너스가 있네요. 실패한 거에 따라서 우클릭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얻을 수 있는 거고, 강화 필요하고, 강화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1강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실패할 때도 있다, 파괴될 수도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강화의 비약도 필요해진다고 하네요. 그럼 바로 강화를 눌러주면은 설마 실패하지 않겠지, 이게. 예, 이건 성공하네요. 다행히. 확실히 기분 좋았다라고 했는데 기념품 삼아서 가져가라네요. 예, 바로 버려야겠어요. 부정탈과가 생겨가지고 딱. 잠시만요. 이것이 이것인데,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느낌상. 아, 잠시만요. 아, 이렇게 원래 방송 자꾸 자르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영상 좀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올려놓은 영상이 어디까지인지를 지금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예, 잠깐만 확인하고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거를 이쪽으로 내 채널로 가서 오늘 올려놨던 거라서 어디 보자.
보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된 거고, 24분 10초 대 영상이 23분 43초 이때 레벨업하는 영상이니까 일단 이건 아니고, 예, 죄송합니다. 예, 4월 1일까지 31일 걸로 봐야겠네. 그러면 31일 걸로 올려서, 예, 다시 조금 더 진행하고 그 다음에 할게요. 아이고, 뭐가 같이 날아가 버렸네. 죄송합니다. 이게 채팅창을 봐야 되는데 채팅창 보는 길도 험난하네요. 일단 가서 다시 얘하고 인사를 하죠. 그러면 또 헛소리 하겠죠. 그렇죠. 이렇게 억울하면 출세해라 이러는데 결론은 개소리죠. 끝까지 상관노릇 하려고 한다 라고 하는 거 보면은 딱 감이 오시겠지만, 이제 드디어 예, 저걸 안 깨서 그냥 안 열렸던 건가 봐요. 이번엔 되려나? 정기 운행하면은 55초. 예, 이거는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차피 딴 것도 좀 봐야 되니까 이거 잠깐 보면서 좀 천천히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40초 남았습니다. 예, 어차피 기다리는 거 다 투게더인가요? 투게더에도 올려야 되는데 깜빡했네. 그럴 때도 있는 모양이에요. 파일을 다 불러왔는데 또 렉 걸린 것처럼 멈춰있고, 그럼 그 사이에 잠깐 투게더를 열어서 일단 시작글을 올려놔야죠. 누가 보든 안 보든 그 다음 문제니까. 일단 4월 오늘이 2일, 예, 마영전 창시타편 출발 이렇게 적어놓고, 마비노기 영웅전 창시타편 출발합니다. 출발 4분 경과 이렇게 적어놓고, 그 다음에 공지 굵게 쓰기로 해서 올려놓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제가 여기 있다는 것도 모를 거고 그냥 이렇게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편집하는 게 라고 하려고 했는데 누가 15강 강화했네요. 심판자 듀라한 공속 상승도 있고, 뭐 일단 듀라한 무기네요. 듀라한 무기 신기하게 생겼네. 됐고, 이제 이거를 뭐 이름이 뭐야 막 하네요. 웃긴 이름이다. 누구냐. 돼지감을 없으셨다.
오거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여기서 그냥 로다렉은 나쁜 놈이에요. 말 그대로. 예, 나쁜 놈이고 어차피 가망도 없는 놈이니까. 예. 이제 오거를 오해하러 가네요. 분명히 오해할 게 뻔한 것 같은데 느낌상 뭐 늘 그렇듯이, 예, 참 그렇죠. 오해를 받는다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생긴 거 가지고 차별이니까 돼지 이렇게 화를 내죠. 당연히 아니라고 믿는 건데 이렇게 나오죠. 아니라고 전한다고 과연 근데 믿을까요? <laughs> 예, 이미 답은 정해져 있고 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마영전을 참 좋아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근데 이런 것들도 다, 예, 이야기거리인 거죠. 소설 내용으로 따진다면은 스토리고 진행 과정이고 오거가 하지 않았다. 예, 증거도 없다. 알아보고 왔다라고 하죠. 예, 그냥 얘는 불만인 거죠. 그냥 말 그대로 불만이 가득가득한 거고, 다시 보니까 또 추억 돋네요 진짜. <laughs> 이렇게 볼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추억 돋는다. 좀 쉬어라 라고 하죠. 그리고 다시 또 이제 키론과 만나러 가야 되고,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만 정신없네요 역시. 그리고 뭐 이제 아무래도 방송 이라기엔 너무 거창하고, 예, 플레이 시간 자체가 워낙 짧다 보니까 아직 이게 다 안 되네요. 아직. 예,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일단 이 피로도를 다 깎아본 적은 없어요. 그쵸? 잃어버린 기억. 맞나, 말아이스 돌아가란 인간. 예, 괴물이죠. 엘레인, 바락스. 엘레인이라는 딸이 데리고 왔나봐요. 더는 입을 열지 않았다. 이쪽으로 와라. 안 좋은 기억을 떠올리게 하라. 부탁할 게 생겼다. 심부름. 저장고에 가서 가지고 오란 얘기겠죠?
저장고 거울 조각 동이라 동은금인가요 혹시? 진짜? 잠시만요. 이게 될 가망이 없네. 왜 이러냐? 영상이 날라간 건가 싶기도 하네요. 아예 저거 자체가 안 돼가지고. 아, 맞다. 여기가 아닌데? 그럼, 아, 맞나? 길이 어디지? 또 다른 저장고로 가야 되는데 그건 어디로 가야 되나? 저기죠, 여기는. 아, 아닌가? 갈 필요가 없죠? 예, 이게 또 이제 어제 알아놓고서는 또 까먹고 있었네. 네, 여기서는 부파, 창으로 처치, 바세로 처치, 창 들고 가라네요. 물론 다 깰 순 없겠지만 매번, 예, 최대한 깰 수 있는 것들은 깨야 되니까 창을 들어야 되는 데가 창이 여기 있네. 예. 그렇게 해서, 예, 바로 이걸로 텔포 타겠습니다. 바로 출발하면 되죠, 이렇게. 텔포는 답이다. 늘 말하는 거지만 이게 생각보다는 어우, 모자가 딱 씌워지니까 참 그렇긴 하네. 확실히 이거 쓰고 안 쓰고 차이가 좀 크긴 하네요. 이걸 점점 더 빨라지고 점점 더 빨라지고. 폭탄병을 하라는데 폭탄병이 되죠? 일단 버프에서 뱅글뱅글 돌고, 예, 그 다음에 사약 전문가네. 그냥 이게 낫죠, 그냥. 휘두르고 휘두르고 휘두르고. 변신하려고 한 것 같긴 한데, 아이 아파라. 힐 잘못 눌렀네요. 이렇게 해놓고 늦게 변신해도 되나? 아유, 빨리 깼다고 또 이걸 안 줘버리네요. 그러면 지금 변신하죠 뭐. 기분이랄까 나름. 배틀 클리어.
뭔가, 예, 하나도 못 깼네요. <laughs> 진짜. 예. 일단 이거는 귀환으로 하라고 돼 있고, 다음 퀘스트로 왜 바로 연계가 안 되는 건가는 좀 의아하긴 한데, 뭐 원래 그런가 봐요. 뭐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죠. 혹시 모르니까, 뭐야? 아, 이게 길드 하우스인가 보네요. 이상한 데서 왔네. 또 다른 저장고에서 거울 조각 동을 구해서 칼을 가져가자인데, 왜 안 됐죠? 왜 안 깨졌을까요? 아닌가? 깨졌나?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 아, 여기 있구나. 마을로 가기. 안녕하세요. 오셨네요. 오늘도 뭐 보다시피 이렇게 <laughs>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65레벨 되겠네요. 이번에 보면은 아마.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횡한 것보단 훨씬 낫네요, 진짜. 예. 아, 이거는 정령석 촉매제라는 거네. 이상한 게 나왔고, 이거는 응원 포션. 뭐 가지고 있어봐야 또 안 쓸 것 같으니까 바로 그냥 먹죠? 혹시 모르니까 바로 먹어주고, 예. 그리고 이 아이템을 먹었으면은 그냥 알려주면 좋은데, 예, 안 알려주네요. 거울 조각 동 이거 먹었는데 이거 오른쪽에 뜨는 거 보고 안 먹은 줄 알았어요, 방금 전에. 그래가지고 다시 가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딱히 바뀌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예, 그냥 말로 와본 겁니다. 평범한 사람들 동 65레벨 이너아머 자유이용권이라네요. 일단 넘어서서 바로 이제 드윈과 이야기하고 또 퀘스트의 늪으로 빠져봐야죠. 퀘스트가 워낙 레벨업이 빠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어제 돌아주신 레이드도 굉장했어요, 진짜. <laughs> 순삭순삭 하면서 예, 피로도 쭉쭉쭉 빠지고, 거기까지 가면은 이제 예, 하루에 캐릭터 한 2개씩 키우겠더라고요. 2개 내지 3개씩. 레이드만 돌면 되니까 진짜 엄청난 속도겠죠, 그때까지 가면은. 지원이라 위험해진 것 같다. 창술교관 자부르씨. 어? 아, 이 귓말도 가능하네요.
이렇게 해서 바로 전투 지원 종류 개인 출정 바로 하면 되죠. 예. <laughs> 흐흐도 예, 지난님한테 배웠죠, 제가. <laughs> 진짜 이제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아, 잠시만요. 이게 좀 너무 거슬려가지고 그냥 차라리 이거를 써버리면 나을 것 같아서, 예, 이것도 보이게 하죠. 안 되나? 아, 이건 마을에서만 가능하네. 모자는 참 좋은데 <laughs> 모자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모자가 되게 거슬리긴 하네요. <laughs> 파티 미션이 완료되었다. 파괴, 부파하고 스매시로 처치하고 고블린 조교 한 마리를 잡으라는데 얘인가요, 조교가? 왜 이렇게 안 죽지 얘가? 얜 조교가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조교인 줄 알고 열심히 쐈는데 뭐죠 대체? 뭐가 막 떨어지는 것 같은데 지금? 홉고블린 두 마리를 스매시로 처치, 조교 한 마리를 창으로 처치인데 걔가 조교가 아니었나 보네. 휘둘휘둘이 답이고, 그리고 진짜 여기 이 지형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돌아가는 톱니? 저거에 진짜 예전에 진짜 엄청 맞았었습니다. 여기서는 최대한 안 맞게 당연히 노력을 해야겠지만 저거에서 못 피해가지고 많이도 죽었던 기억이 있네요. 벌 빼주고 이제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나? 이쪽이네. 그러니깐요. 저걸로 일부러 그러니까 이제 밀어낸다? 그러니까 밀어내가지고 저거 맞게 하는 것도 재밌었거든요, 나름. 근데 이제는 간지럽네요. 옛날 그 느낌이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아, 맞다. 승아, 이것도 지금 물약 효과가 바로 있네요, 지금. 빠르게 빠르게 가서, 어? 얘 뭐냐? 갑옷 입고 있는 애가 있었네요. 그쵸?
분명 에르그 결정도 먹어주고 다음 이쪽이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좋다 싫다를 나누면은 좋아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소감이지만, 예. 좀 이제 옛날에는 좀 마영전 좀 무거웠거든요. 그러니까 좀 뭔가 좀 많이 해야 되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예, 피곤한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시간도 많이 들여야 됐고, 그만큼 이제 더 이제, 노가다 느낌이 좀 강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노가다하는 느낌이랄까, 진짜. 그래도 약간 지금은 좀 즐기는 맛이 있죠? <laughs> 물론 이걸 즐긴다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바로 변신하고, 아, 노가다라면 지금인가요? <laughs> 여기서 이제 창술교관 자구르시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뱅글뱅글 돌리는 게 최고죠. 뭐니 뭐니 해도. 아, 그랬나요? 예, 저는 듣과는 거리가 한 만광년 정도 먼 사람이어서, <laughs> 예. 묵직묵직했다. 1순, 2순? 1순, 2순은 뭔가요? 1순, 2순? 1순, 2순위? 이건가요? 이건 어떻게 계속 뭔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러지 계속? 아까부터 계속 왜 이러죠? 이게 계속 길드하우스로 귀환 이런 것만 나오는데 그냥 이게 탈퇴해야 되나 이렇게 되면? 아, 1순, 아, 순회 시즌3. 돌아간다라고 돼 있네요. 아, 파티 탈퇴가 답이에요 이제. 아이고, 그냥 다음 바로 이어지면 좋을 텐데 이렇게 되게 해놨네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또. <laughs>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거 가는 시간이 더 길겠는데 잘하면. 아스테라 메일. 아스테라 메일이 이거는 예, 지능을 많이 올려주네요. 아, 힘도 올라가는구나 뒤에. 스탯 순서가 좀 헷갈려가지고. 스토리 모드로 진행하면 된다고요? 스토리 모드? 아, 가서 진행하면 그럼 한 번은 가야 되네요. 아, 다시 가야 되네? <laughs> 예.
뭐 반발하죠? 반발하고 이렇게 이제 되는데, 다시 보니까 진짜 몽둥이 같긴 하네요, 이게. 다음 전투 갈 때, 예, 용건만 짧게 이렇게 됐고, 아, 스토리 모드로 진행하면 바로 할 수 있다고요? 그렇게? 예, 알겠습니다. 바로바로 하려고 하는데 이건 왜 안 사라지냐? 이거 뭔데 안 사라지죠, 왜? <laughs> 조합 정보가 왜 남았죠? 저게? 어떻게 없애나요, 이거? 인벤토리 열어서, 아, 예. 이제야 됐네요. 아니네? 이건 또 뭐야? 아, 이제 됐다, 이제. 예, 그러니까요. 아, 이게 버그네요, 그러면 일종의. 일종의 버그였구나. 그러니까요. 템 미리 보기가 남은 거였잖아요, 방금 전에. 스토리 진행하기가, 아이고. 딴 길로 왔네요. 일종의 버그죠? 잔상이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그 전에 했던 흔적이 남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돼요? 아, 설마 되나? 안 되는데? 아, 전투부 어디서든지 가능하다? 예. 아니, 근데 일단 지금은 이 자레스를 만나라고 하잖아요. 자레스라는 마법사 길드에 만났어야 됐는데, 제가 이제 채팅 보고 딴짓하느라 <laughs> 가야 되는 거를, 예, 그러니까요. 대화가 덜 끝났어요, 방금 전에. 대화가 끝난 줄 알고 하고 있었던 건데, 거울 조각, 거래 이것뿐이다. 하나가 더 있다. 카리를 다시 가야 되네요. 다행히 카릴이 여기 있죠. 다행히 가깝네. 파렌가 이러는 것 같은데. 거울 조각 마침 잘 왔다. 안 좋은 느낌이 든다. 예. 거울 조각 동서를 모았으니까 이제 남북인가요, 이제? 그러면? 4개인가 설마? 동서. 이야기 진행해서 거울 조각 4개를 모두 가진 자. 암흑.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루더렉에게 전하라 라고 하네요. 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큰일이네. 스킬 포인트도 더 찍고 싶기도 하고. 아, 맞다. 이거 어떻게 하는지 다 제대로 못 봤는데. 동시에 입력? Liberate skill 입력하는 게 마우스 좌클릭 우클릭. 아, 동시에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하긴 저렇게 돼야지 계속 무한으로 돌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주점에 오거. <clears throat> 반지도 끼고 있다. <clears throat> 팔찌. 못 구할 수도 없다. 뭐 남은 조각도 찾는다고 하네요. 이렇게 됐고, 이제 가면 되는 거죠. 이제 전투 모드로 가서 스토리 모드. 오늘 잘하면은 한 69? 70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말이죠. 예, 여기까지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그쯤 가면은 아닌가? 그러고 보니까 레벨이, 예, 생각보다 잘 오르네요 지금.